10분 뇌운동 틀린 그림찾기. 모두 5문제로 진행되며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조금씩 어려워져요. 라운드별로 60초 또는 90초 동안 세 곳의 틀린 그림을 찾아주세요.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매일 10분씩 두뇌 운동 잊지 마세요.
라운드1.
그림이 너무 쉽다면 빨리 돌려보시고 너무 어렵다면 중지하시고 살펴보세요. 절반이 지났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다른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라운드2.
절반이 지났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다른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라운드3.
절반이 남았어요. 잘 찾고 계신가요? 그림이 너무 쉽다면 빨리 돌려보시고 너무 어렵다면 중지하시고 살펴보세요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다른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Round 4.
절반이 남았어요. 잘 찾고 계신가요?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다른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
Round 5.
절반이 남았어요. 잘 찾고 계신가요? 그림이 너무 쉽다면 빨리 돌려보시고 너무 어렵다면 중지하시고 살펴보세요. 10초 남았습니다. 힘내주세요. 다른 곳은 잘 찾으셨나요? 확인해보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10분 뇌운동과 함께 하신 여러분의 두뇌 건강이 플러스 1 되셨습니다.